한번 잘 이해해 보세요. 자, 노란 공으로 1적구를 쳐서 2적구를 맞힐 건데, 그 맞히기 전에 제가 꼭 하나만 따져보시라 했잖아요. 100% 치면 어디 가나? 그 100% 치면 여기 와요, 지금. 두 공에다가 큐선을 딱 만나면 여기 와요. 이 포인트를 향해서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이게 입사각이고 반사각이고 입사각 이렇게 갈 거란 말이에요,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얘를 맞힐 수는 있지만 모아치기 하기가 어렵다는 거죠. 현재 배치에서는. 그래서 100% 치면 이렇게 걸리잖아요. 그러면 이 공을 이쪽으로 보내야지. 여기 어딘가를 꼭 단쿠션을 먼저 맞춰야 그나마 이렇게든 내려가든, 예? 또 여기 맞으면 이렇게 내려가든 내려갈 거 아니에요. 그것 좀 이해 좀 시켜드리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의 공을 봤을 때 직접 치는 게 아니라 원쿠션을 치는 거예요.
12시.
자, 그래서 두께는 이게 100%니까 얘는 한 80% 정도는 치셔야 돼. 80%나 70% 사이? 그럼 근처로 다 올 수 있어요. 근데 내 수구가 이 이적구를 많이 보내면 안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8시도 괜찮아요. 80%니까 9시는 조금 부족하고 8시에서 7시 그 사이만 80%로 옆으로만 내가 이렇게 쳐주시면 돼. 자, 1적구 오는 거 한번 보세요. 1적구. 자, 그럼 다음 공 수구가 좀 멀리 왔지만 중급반에서 요 정도만 치셔도 박현이 이 정도면 훌륭한 거 아니에요? 예. 왜냐면 하나는 여기 있고 하나는 여기 있는 것보단 이게 100번 낫다라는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치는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린 거예요. 자, 그러면 사람인지라 똑같은 공을 또 치는데 또 이렇게 되느냐? 안 된다는 거죠. 자, 또 보세요. 더 좋아질 수도 있고, 한번 쳐봤으니까 느낌은 아시잖아요? 더 나빠질 수도 있어요. 왜? 나빠지는 건 이제 좀 아니까 대충 들어가서 치시는 거예요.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. 그래서 다시 80%에 8시나 7시 그 사이에다가 그냥 가볍게 옆으로만 이렇게 옆으로 쳐보셔봐요. 자, 또 보세요. 느낌은 비슷한데 아까보다는 이 수구가 여기까지 안 오고 여기까지 왔어요. 요거 어떻게 치라 그러죠? 키스.
쭉 치면 이게 막혀 밑에 나와갖고 이렇게 하고
네. 네, 튀어나가서. 네. 자, 그러면 또 한 번만 쳐볼게요.
맞춰면
또 한 번 치고 요번에는 조금만 뭐 이 공을 일로 좀 빼볼까요? 이적구를? 네, 그렇게만 가지고 자, 8시를 만약에 쳤다. 지금의 공원을. 그러면서 80%로 그냥 옆으로만 이렇게 쳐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자, 아까보다 더 약해지고 더 편안해지죠. 그러니까 방법을 알고 있다면 아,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공이네? 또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. <laughs> 네. 그래도 이렇게 웃어주시니까 제가 이렇게 재미나게 강의를 하고 있다라는 걸 또 한번 느끼고요. 자, 보시기에도 그림이 이쁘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알고 있다면 내 거가 될 때까지 계속 쳐보시는 거야. 그래야지 언젠간 이런 공이 쓰면은 아, 왜 이렇게 쳐야 되는지 보셔서 알 거 아니에요. 보셔서. 그러니까 자꾸 자꾸 치면 칠수록 공이 정말 당구장에서 말하는 꽃담화가 쓴다는 거죠. 예. 저라고 처음에 친다고 다 꽃담화가 돼요? 아니죠. 저도 사람인지라. 근데 덜 꽃담화가 될 수도 있고 아주 이쁜 꽃담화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요 방법을 설명을 드렸으니까 요번에는 이적구를 움직여 볼게요. 이적구를. 그러면 여기서 이적구를 움직이면 어디로 가요? 전혀 여기밖에 없잖아요. 더 움직이는 건 뒤로 빼야 되니까. 그러면 지금의 배치에서는 당점을 더 내려야 된다는 거죠. 아까 여기가 8시라면 여기는 7시를 줘야지 되는 거예요. 자, 그럼 아까랑 똑같은 방법으로 8시를 주고 80% 쳐볼게요. 그럼 어떻게 되나 보세요. 요 공이 있으면 살짝 맞았고 얘 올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안 맞았어. 그럼 당점이 높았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안 맞으니까 상대방이 공이 저기 있으면 그냥 싸다 주는 거죠. 내가 먹어야 되는데. <laughs> 자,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. 자, 이제 또 어떤 설명도 드려야 되냐면, 테이블마다 구름이 좋고 구름이 나쁘고 그래요. 그런 거를 미리 당구장 가서 이제 치시기 전에 한번 쳐보셔봐요. 그냥 어떤 한 가지, 끌어치기 한 가지, 밀어치기 한 가지, 쿠션 한 가지, 키스 한 가지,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시스템 A항을 여기다가 적용해서 한번 쳐보시는 거예요. 가락구를, 당구장 말로. 그러면 길어지는지 짧아지는지 파악을 미리 해버리면요, 내가 치면서 좀 게임에 유리할 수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이 어떤 분들이에요?
그쵸. 역시 광명의 남여사님 참 다르십니다. 네. 자, 보세요. 지금은 라인을 어떻게 잡으셔야 돼요? 아까는 여기서 쓰니까 이렇게 잡았지만 조금 더 내려가야지. 그러면 두께와 당점이 저절로 가는데 일부러 막 보내려고 하셔. 그러면 이 공이 세요. 얘도 세고. 처음부터는 힘 조절하는 방법이 안 되니까 약하게 한번 쳐보시고, 아니면 더 세게 한번 쳐보셔. 그러고 나서 조금씩 조금씩 줄이든 약하니까 조금 좀 더 세게 가든 그렇게 만드셔야 돼. 한 번에 제가 친 것처럼 이렇게 흉내내고 그러시면 안 돼. 예, 자 보세요. 7시 당점에 80%를 하단을 주고 이제 쳐주는 거예요. 자, 공 들어오죠? 그러면 이제 요거보다 조금 더 세게 쳐서 밑으로 내려갔다가 어떤 공이든 밑으로 내려갔다가 여기까지 올라오려면 이 10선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한 칸이니까 10선이라고 그러잖아요, 제가. 이런 연습을 자꾸 해놓으셔야 돼. 자, 다시 보세요. 그리고 지금 초코치라는 소리 들어보셨죠? 이렇게 삭삭삭 이런 소리 나야 되는데 잘 보세요.
이렇게 치라면 안 돼.
이건 뭐냐 이거요. 이거는 어디서 배우셨어 이거는. 이게 뭐냐고요 이게.
시골 당구.
네, 알겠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초크가 아예 안 묻었어. 그쵸? 그래서 초코칠도 정말 잘 하셔야 돼. 그리고 공 연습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틈틈이 이 팁 우회를 알각이라고 하잖아요, 요즘에 아이들. 이걸 좀 잘 좀 손질 좀 하셔야 돼. 그래야 내가 빨리 고수가 되는 거지. 손질도 안 하시고 그냥 치면 삑사리 나고. 그거 누구 책임이에요? 내 책임이죠. 그건 강사 책임 아니에요. 나 분명히 얘기했어요. 네. <laughs> 갑자기 남여사님이 눈빛이 어우 무서워. 자, 보세요. 라인만 이렇게 딱 그려주는 거야. 그러면 난 여기 있는 것만 친다고 생각하고 치시는 거야. 비록 여기 있지만 여기 있는 거부터 친다라고 생각하고 치시면은 조금 편하게 칠 수 있다는 거죠. 야, 아니, 소리가 안 나네. 네.
이런 게 나한테 와야 돼.
죄송합니다. 네?
이런 게 나한테 와야 돼. 왜 안 와?
이거 여사님한테 안 가시지? <laughs>
이거 와도 몇 개 못 치죠.
네. <laughs> 몇 개
안 줘. 안 줘, 어차피.
덕현님, 자꾸 그러시면 안 돼요.
한 5개는 치.
아니, 세 개.
자, 이님, 어떠세요? 아까는 여기 있었는데, 여기서 얘가 이만, 여기나 여기나 딱 매한가지잖아요. 그 한 포인트 내려가니까 당점을 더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는 거죠. 근데 얘를 어떻게 쳐요, 일반 분들이? 자, 이제 일반 분들 치는 거 흉내 한번 내볼게요. 여기서 야, 야! 맞았어! 이렇게 치신다는 거지. 얘는 다시 절로 내려갈 텐데 이게 뭐 좋은 거냐 이거죠. 어떤 분이라고 얘기 안 했으니까 상관없죠? 예, 보통 이렇게 치시는 분들이 많으셔요. 근데 내가 빨리 고수가 되시려면 두께가 두껍고 당점도 하단으로 내려갔으니 저절로 이렇게 갈 텐데 억지로 이렇게 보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요즘에 하는 말이 뭐예요? 그냥 그 두께하고 당점만 갖고 내가 부딪혀만 주면 간다고 얘기하잖아요. 억지로 끌 이유는 없다는 거죠. 자, 보세요. 하단 당점에 내가 거기만 딱 부딪혀 주는데 그거를 왜 세게 치냐 이거죠, 제 말은. 요거 조금 뒤로 넘어간대. 그래도 어찌됐든 10선 안에 들어왔으니 뭐 하시기는 앵간하게 하신 거지. 이거 어떻게 쳐야 돼요? 칠 거 없잖아요, 이제. 이거는 마세를 치려면 이렇게 얘를 맞춰서 이렇게 꺾어서 쳐야 되고, 그냥 이 공은 그냥 하나만 주고 치시면 들어가. 그쵸? 근데 얘가 도망가니까 고수들은 마세를 치신다는 거죠. 이해하셨어요?
네.
자, 그러면 요 첫 번째 공하고 두 번째 공하고 이렇게 첫 번, 이렇게 내려가고 두 번째. 여기에 대해서 아, 난 이해가 좀 덜 됐다라는 분 있으면 질문 한번 해보세요. 이해가 조금 부족하다 하셔도 되고. 뭐 이해는 다 하셨죠? 그러면 요걸로 일단 마무리.